자, 안녕하세요. 김재국 누수연구소 TV 김재국입니다. 일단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신정때도 새해 인사를 드렸는데요. 구정은 또 뜻깊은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자리이니까 올 새해 설날에는 또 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우리 누수업체 사장님들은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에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틀어봤어요. 너무 겨울철이라서 너무 바쁩니다. 저도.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주제를 해서 영상을 올려볼까 생각하다가 얼마 전에 제가 두 개의 현장이 이 같은 내용으로서 누수가 아래층으로 되었습니다. 왜 콘덴싱 보일러를 사용하면 누수가 될까? 라는 주제로 오늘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앞서서 콘덴싱 보일러는 뭐냐? 말로만 텔레비 광고라든지 라디오 광고에서 콘덴싱 보일러 열 효율이 좋다고, 왜 콘덴싱 보일러라든지 그 뜻을 알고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콘덴싱 보일러란 네이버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맞아요. 근데 보일러 외부로 빠져나가는 열을 모아서 그 열을 다시 난방 온수에 가열을 하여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일반 보일러에 비해서 10%에서 15% 난방비 절감의 효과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 대신 제약이 있습니다. 설치 제약이 있습니다. 콘덴싱 보일러는 에어컨과 같이 좀 있으면 뒤에 이야기를 할 건데 응축수 물이 가동을 하면 나오기 때문에 배수구가 있어야 되고, 여기 위에 보면은 10에서 15% 라는 난방비 절감 효과는 어떤 집에서 효과를 보냐 그러면 정말 많이 떼는 집, 신생아가 있는 집에 진짜 보일러를 계속 풀로 틀어야 되는 집에는 이 정도의 효과가 있지만, 뭐 보일러를 어르신들 계시는 데는 큰 효과는 일반 보일러에 비해서 많이는 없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요 그림에 보시게 되면 이게 솥입니다. 이 불을 가열하고 있으면 콘덴싱 보일러는 그 나가는 열을 한번 다시 이렇게 뒤집어서 열을 하는 방식이고요. 다시 이제 회수해서 열을 다시 하는 방식이고, 일반 보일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불을 가열하게 되면은 그냥 다 날아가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열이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콘덴싱 보일러에 비해 열 효율이 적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왜 콘덴싱 보일러를 사용하면 아래층 누수가 될까라는 이야기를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 대략적으로 콘덴싱 보일러는 이렇게 된 것이다. 일반 보일러에 비해서 열 효율이 좋다. 그 대신 뭐냐, 응축수 물이 나온다. 자, 이것도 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콘덴싱 보일러는 에어컨처럼 가동을 하게 되면 물이 나옵니다. 여름에 우리가 에어컨을 틀게 되면 옆에 있는 실내기 말고 실외기 쪽에 보면 이쪽에 호스가 돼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죠. 에어컨처럼. 일반 가스 보일러는 물이 안 나옵니다. 그 대신 콘덴싱 보일러는 물이 나옵니다. 응축수 물이 나와요. 열이 다시 잠열이 나오면서 그 물이 나오게 되는데 꿀뚝의 방향도 위로 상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물이 일반 보일러는 이렇게 수평으로 하향으로 꿀뚝을 됩니다. 그래서 물이 아래층으로 떨어지죠. 그 물이. 근데 콘덴싱 보일러는 꿀뚝 자체를 상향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 물이 나가지 못하고 다시 보일러를 해서 그 회사에서 보일러 통에 보시게 되면 뭐 온수, 냉수, 난방, 환수 두 개, 공급 두 개고 물통에 오버 호스 라인도 있을 거고 또 하나 호스가 또 있습니다. 이게 응축수물이죠. 그러면 응축수물은 하루에 보일러를 사용하면 얼만큼 물이 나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에어컨과 똑같습니다. 에어컨도 많이 가동하게 되면은 그게 나오는 드레인 호스에서 드레인 물이 24시간 풀로 돌리게 되면은 엄청나게 한 다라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를 더 낮추면 낮출수록 물 양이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많이 사용하고 온도를 낮추게 되면 드레인 여기도 에어컨 물이 많이 나오고, 반대로 보일러는 온도를 많이 높이고 그 다음에 온수를 많이 사용하면 응축수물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두 개의 현장 같은 경우에 물이 하루에 하루 새는 물량을 받으니까 2리터 이상 아래층에 누수가 됩니다. 그런데 꼭 이게 수도 배관 누수처럼 물량이 많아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이게 수도 배관인지 아니면 입을 다물었는지 판단을 잘 못하실 경우가 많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래층에 보러 갔는데 떨어지는 양을 보니까 많아요. 근데 매일 똑같은 양으로 2리터 이상씩 떨어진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통상적으로 우리가 하루에 콘덴싱 보일러를 사용했을 때 2리터 이상의 물이 발생이 되고 생성이 돼서 아래층에서 샌다 생각하면 좋겠죠. 그러면 이 물이 왜 새느냐? 자, 당연히 방수적인 누수로 셉니다. 방수적인 누수. 자, 보일러 설치하시는 분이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자, 바닥에 보면 보일러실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면 대부분 뭐 여기 보일러가 이렇게 돼 있고 이 앞에 세탁기, 세탁기, 그 다음에 이렇게 반이 젖어 있죠. 그리고 거의 대부분 여기 가쪽에 보면은 자, 유가가 되어 있습니다. 방수적으로 세탁실에 누수가 되는 경우는 거의 두 가지예요. 왜 두 가지? 첫 번째, 세탁기 호스. 두 번째, 물 청소를 많이 해서. 자, 세 가지네요. 세 번째 이제 응축수. 자, 우리가 세탁기에서 나오는 세탁기 물 호스도 여기 유가에 바로 들어가게 해야 됩니다. 자, 유가 뚜껑이 있으면 이렇게 45도 여기 돼 있죠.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누수 설비 사장님이나 타일 하는 사람들의 인테리어 하는 센스입니다. 자, 세탁실에는 일반 유가 뚜껑을 하는 게 시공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유가 뚜껑을 해 놓으셔가지고 여기 세탁기 호스가 들어가도록 만들어야 돼요. 이게 기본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이걸 안 만들어 놓으니까 일반 고객들은 아, 그냥 세탁기 호스를 그냥 땅에 널브러 놓죠. 대부분 인테리어를 한다 하더라도 세탁실은 다 깨내고 방수하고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다들 하도 물 새고 방수가 많이 된다니까 이거는 거의 많이 하십니다. 근데 새로운 아파트는 괜찮지만 오래된 아파트를 이사를 해서 리모델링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하는 김에 베란다도 세탁실 돈 좀 더 주고 여기도 다 깨내고 방수공사 하셔야 돼요. 방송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여기서 다 덧방치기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까 그림에도 보면은 유가라 했죠. 보일러, 세탁기. 그 물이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 여기 이래 바닥과 벽 사이에 또 이런 틈으로 유가 틈이 벌어진 틈으로 처음에는 괜찮죠. 계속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면 누수가 되는 겁니다. 방수에 의한 누수. 그리고 또 나이 드신 분들 40, 50대에서 60대 고객님들을 보면은 여기에 뭐 빨래를 많이 해요. 빨래를 많이 하세요. 젊은 사람들은 손빨래 잘 안 하죠. 여기서 빨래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여기에 이거 방수하니까 또 그런 경우가 있고 있습니다. 자, 보일러에서 아까 뭐 이렇게 응축수 호스가 나와요. 보일러 기사님들도 제발 요 뚜껑이라도 조금 올려놓으세요. 여기까지. 좀 연장선이 없으면 들고 다니는 XL5라든지 PB5라든지 해가지고 여기 유가까지 빼주셔야 됩니다. 진짜로. 어제 같은 경우에도 호스가 이렇게 이 정리는 잘 붙여놨더라만 바닥에 여기에서 끝났어요. 호스 자체가. 어디 가서 여기 어제 유가 틈이 있더라고. 여기에 이 물이 계속 유입돼 가지고 아래층에 창이 있으면 여기에 떨어집니다. 여기 밑에 집 주인하고 위에 집 주인은 왜 여기에서 했는데 여기 떨어집니까? 물이라는 거는 어디에 어떻게 가서 어디에 떨어질지 모릅니다. 여기에 새는데 거실에 셀 수 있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저는 좀 부잣집에 옛날에 포항에 많이 부잣집 회장님 집에 갔는데 직선 거리상 30m로 집안에서 봤어요. 누수하는 거. 포항 시내에서도 그때 거의 오래 하신 분들 많이 하신 분들 갔는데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어찌어찌 옛날에 젊은 제가 가가지고 해결해서 현금 300만 원 받아온 그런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정말 이 콘덴싱 보일러 설치하는 거는 열효율, 요즘은 콘덴싱 보일러를 의무 설치해야 됩니다. 의무. 왜 의무인지 모르겠어요. 환경적이라 해가지고 친환경, 왜 친환경인지 모르겠습니다. 열효율 때문에 친환경인지 모르겠지만 콘덴싱 보일러는 의무적으로 요즘 다 설치합니다. 배수구가 없는 데는 일반 보일러를 아직 설치할 수 있지만 거의 90% 이상은 배수구가 있으면 의무적으로 콘덴싱 보일러를 설치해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에 따른 누수가 요즘 많이 발생된다. 이제 콘덴싱 보일러 때문에. 처음 가서 누수 현장에 가서 계량기 검사를 했을 경우에 미동이 없다. 계량기 미동이 없다. 근데 밑에 집 떨어진 물 양은 많다. 아, 콘덴싱 보일러다. 방수처럼 새는 것 같다. 그러면 아, 응축수 때문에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고객들은 모르고 아, 저게 누수가 돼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만 이거를 또 어떻게 잘 풀이하고 배관 검사를 해서, 근데 이거니 생각하고 덤벼들었는데 누수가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계량기 반응 테스트 없었는데. 그러니까 다 믿지 말고 자기가 직접 항상 수압 테스트를 먼저 하고 배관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하자가 생겼을 때 아저씨 여기 검사했어요? 떳떳하게 말을 할 수가 있죠. 거의 대부분 어느 정도 실력이 이제 자리 잡게 되면 3년에서 5년 차가 되면 조금 사람이 자기가 좀 있으면서 그렇게 됩니다. 해야 되는 것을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하자가 생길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대부분 앞에 오는 업체들이 못하는 누수가 우리가 가게 되면 꼭 해야 될 것을 안 해서 못 찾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항상 공식적으로 계량기 테스트를 해보고 그 다음에 아니다 싶으면 압력을 걸어서 냉수 배관, 온수 배관, 그 다음에 난방 배관을 걸어보고 문제가 없다. 그러면 또 다른 거를 충분하게 보셔야 됩니다. 근데 요 하기 전에, 배관 걸기 전에 압력 걸기 가장 중요한 게 주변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주변. 자, 보일러가 있고 요즘 대부분 아파트 보면 보일러 밑에 케이스가 되어 있죠. 근데 여기 보일러 물 풀어보는 순간 여기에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자, 보일러 통에서 물이 똑똑똑똑 떨어져 가지고 보일러 통 안에서 자, 대부분 배관이 이렇게 돼 있으면 요 밑에 부분에는 타일이 안 깔려져 있고 바로 돼 있죠. 요 물이 타가지고 밑으로 아래층으로 누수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안에 한번 확실하게 충분하게 보고 싱크대 쪽에다 물이 새는지 다 보고 난 뒤에 압력을 걸어줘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초보 누수 탐지 업체들은 사장님들은 압력 걸기 바쁩니다. 압력 나중에 가야 돼요. 모든 초기 대응을 잘 하고 난 뒤에 이런 것도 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수도꼭지에 물이 새는지 없는지 이런 걸 다 확인하고 난 뒤에 미스 상황이 없으면 압력을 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콘덴싱 보일러 때문에 누수가 되는 원인을 설명드렸습니다. 하여튼 업을 하신 데 대해서 항상 도움이 되길 바라고, 이걸 보는 고객님들도 우리 집 누수가 된다고 걱정이 되면 이런 상황도 한 번씩 확인하시고 누수 업체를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시길 기도드립니다. 고맙습니다.